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유월 십사일 월요일 데일리 큐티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어, 이제는 진짜 유월도 중간이 되면서 좀 더워지고 부쩍 여름 냄새가 나고 있어요. 그지 않니? 풀 냄새도 좀 시, 많이 나고 뭔가 이제 선선한 바람도 <laughs> 없어지는 것 같고 에어컨 쐬고 싶고 그렇죠. 어쨌든 여러분의 한 주가, 어, 시작된 한 주가 주님 안에 걸어가는 그런 지혜로운 꽃길이기를 간절히 바래요. 어, 그러면 전도사님 기도하고 오늘 큐티 같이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성령님이랑 헤어지지 않고 성령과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볼 때 함께해 주시고 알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이십삼 장 십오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고 듣고 보고 마음속에 좀 새겨봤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보자. 어, 내 아들아, 여기 맞지? 어, 맞네. 내 아들아, 네 마음이 지혜를 깨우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느냐. 네 입술이 올바른 것을 말하면 내 심장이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네 마음으로 죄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언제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러면 네 앞길이 환하게 열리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듣고 지혜를 얻어라. 네 마음을 바른 길에 두어라. 술이나 고기를 탐하는 자와 어울리지 말아라. 술에 취하고 먹는 것만 밝히는 사람은 가난에 떨어지고 게으른 사람은 누더기를 걸칠 것이다. 너를 낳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네 어머니가 나이 들어도 무시하지 말아라. 진리를 사고 팔지는 마라. 어, 지혜와 훈계, 명철을 사라. 의인의 아버지는 크게 기뻐하리라. 지혜로운 아들을 낳는 자는 그 아들 때문에 기쁨을 얻을 것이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해드려라. 너를 낳아들인 분을 기쁘게 해드려라. 내 아들아, 너는 너의 마음을 내게 주고 너의 눈으로 내가 사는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여라. 창녀는 깊은 구덩이며 바람난 여인은 좁은 웅덩이다. 그녀는 강도처럼 숨어서 기다리다가 수많은 남자들을 망친다. 재앙이 누구에게 있는가? 슬픔이 누구에게 있는가? 분쟁이 누구에게 있는가? 불평이 또 불필요한 상처와 충혈된 눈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술독에 빠진 사-, 자에게 있고 독한 술을 들이키는 자에게 있다. 술잔에 따라진 포도주가 붉고 번쩍이며 목으로 술술 넘어가도 너는 거들떠 보지 마라. 마침내 그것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다. 너의 눈은 이상한 것으로, 이상한 것들을 보고 입은 허튼 소리를 지껄이게 될 것이다. 너는 망망대해 가운데서 돛대 꼭대기에 누워 잠자는 자 같을 것이다. 아무리 때려봐라 하나도 아프지 않다. 아무리 때려봐라 아무 느낌도 없다. 술이 <laughs> 언제 깰 것인가? 깨면 또 마셔야지 라고 말할 것이다. 아멘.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뭔가 성경 속에서 술에 대해서 되게 좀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술 말고도 다른 어떤 토픽이 있으니 우리가 함께 이 본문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여태까지 읽어줘 봤으니 이번엔 여러분이 스스로 읽어보면서 여러분의 밑줄도 한번 그어보고 또 메모도 해보고 묵상을 먼저 해보고 전도사님이랑 나눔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어느 부분에 좀 마음이 가고 눈이 가고 묵상이 되고 도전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어, 사실 이런 종류의 말씀은, 이런 종류의 어떤 권면이 담긴 지혜가 담겨있는 잠언은 전도사님 또래 친구들이나, 친구들이 아니죠, 여러분한테는 그냥 아저씨들이, 어른, 형아 누나들이, 언니 오빠들이, 어, 뭐 우리 청년 선생님들이, 또 우리 성인들이 이렇게 나눠봤을 때 좀 더 다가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술이 좀 성인들의 음료잖아. 물론 뭐 너희 중에 마시는 거를 굳이 말리진 않겠지만 웬만하면 마시지 않아봤으면 좋겠어요. 뭐 마시면 부모님이 권할 때 그냥 한두 잔 이렇게 맛만 보는 그런 정도가 뭐, 뭐 있겠지. 우리가 찾아 먹을 그런 짬은 아니잖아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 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과 어려서부터 이 잠언의 지혜들을 배워놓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지난 큐티들과 지난 잠언들을 통해서 배워봤으니 우리가 한번 조기 교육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그래서 전도사님은 좀 어느 거에 초점이 갔냐면은 뭐 아무래도 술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술에 대한 것이 좀 눈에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이 있지요. 이거를 뭐 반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그러니 이 술에 좀 초점을 두고 보는 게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술이랑 반대되는 게 하나 있었어. 뭐냐면은 전도사님의 개인적인 묵상이에요. 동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된다면 끄덕끄덕 하면서 어 다시 한번 묵상해보면 좋겠고, 안 된다면 여러분의 생각으로 어 좀 더 질문도 만들어 보고 전도사님의 말에 대답도 한번 해보고 해보면 좋겠, 반박도 해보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술이 주는 즐거움이 있어. 술이 주는 즐거움을 보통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술잔에 따라진 포도주가 붉고 번쩍이며 목으로 술술 넘어가도 너는 거들떠 보지 말아라 까지 나오는데, 이 술에, 술잔에 따라진 포도주가 붉다라는, 우리가 어떤 시각적으로 음식을 바라볼 때 매력적인 음식들이 있어요. 딱 삼겹살을 봤을 때 그 윤기가 좔좔 흐르면서 그거를 비빔면에 싸 먹으면은 와, 이거는 우리가 맛보지 않고 상상으로 눈으로 보기만 하더라도 질이죠. <laughs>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포도주가 붉다라는 표현은 참 이게 먹, 먹음직스럽게 생겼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또 번쩍인다라는 거, 이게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번쩍번쩍 거리고 있대. 우리가 삼겹살, 삼겹살 여러분 좋아할까요? 또 뭐가 있을까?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사케동이라고 그 연어 덮밥을 참 좋아해요. 이 연어가, 이 연어가, 아, 생각만 해도 기쁘네요. 연어랑 양파랑 와사비랑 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먹을 건데 연어가 이게 윤기가 잘잘 흘러요. 번쩍번쩍 거리는 거지. 이런 거 보기만 해도 어, 벌써 배고프다라는 생각이 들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포도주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요. 목으로 술술 넘어가는 것이라고 하는 거는 좀 거리낌이 없다라는 거야. 가령 이런 게 있어요. 전도사님 술을 잘 안, 안, 술을 안 좋아하고 마시는 거를 어, 그렇게 좀 꺼려해요. 그냥 굳이 마시고 싶지 않아 해요. 뭐, 뭐 안 마시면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면은 마시겠다만, 근데 뭐 그런 일이 있는, 있지 않는 이상 전도사님 술을 마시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 이거 보통 전도사님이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술자리에 같이 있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친구들이 얘기를 하죠. 야, 태연아, 너 그냥 이거 먹어봐. 이거 술 아니야. 그 거의 음료수야. 그냥, 그냥 깔끔해. 먹어봐. 이거 뭐 술 같지도 않아. 알코올 느껴지지도 않아. 그냥 쓱 넘어가니까 한번 먹어봐. 음료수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요. 쓱 넘어가는 거 그냥 좀 부담도 없고 뭐 좋다 이런 이야기겠어요. 그러니 이 술이 주는 즐거움이 음식으로서 주는 즐거움도 있고, 이거 마시면 좀, 좀 뭐 재밌다라고 해요. 뭐 그 분위기도 있고, 우리가 이런 거는 굳이 경험해보지 않아도 술 취하고 사람들이 노는 거 보면은 되게 어, 뭔가 미친, <laughs> 미친 듯이 노는 그런 것이 있죠. 그러다 보니 술이 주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반면에 어떤 즐거움이 나오냐면 지혜가 주는 즐거움이 나와요. 그거를 잠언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나한테 주고, 이 나는 지혜로운 아버지지요. 실제 어떤 육체적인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것도 있는데, 이 잠언은 그 육체적인 아버지가 아들에게, 딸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장면을 취하고 있지만, 이 아버지가 가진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이니 하나님 아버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나한테 주고 네 눈으로 내가 사는 모습을 보고 즐거워해라 라고 해요. 이 잠언 기자, 잠언을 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사는 삶이 얼마나 즐거운지 한번 봐봐 라고 하는 거야. 그런 지금 즐거움이 두 가지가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의 삶에서 오는 즐거움, 그러니까 그냥 살아가는 즐거움인 거야. 이거는 무엇을 해서 즐거운 게 아니라 그 삶을 살아가는 자체가 즐거운 거지요. 반면에 술을 마심으로써 오는 즐거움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좀 대비가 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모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전도사님이 술이 주는 즐거움이라고 말을 했을 때 좀 반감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사실 술을 많이 마셔보질 않아서 뭐 이거에 대해서 깊게 여러분한테 알려주고 뭐 나눌 것이 없겠다만, 전도사님이 술이 즐거움을 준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실제로 성경도 어, 술을 무조건 나쁘다라고 얘기하지도 않고요. 전도사님의 주변을 봐도 실제로 술이 사용되는 것만 봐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근데 존재 자체가 악인 것들이 있어요. 가령 폭행 혹은 성범죄, 뭐, 뭐가 있을까? 불의, 이런 것들이 있지요. 뭐 이런 것들은 정말 그 존재 자체가 악해요. 그냥, 그냥 이건 판단할 그런 것도 아니야. 이게 뭐 좋게 쓰이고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이건 나쁜 거예요. 이거는 악한 거지요. 그런데 반면에 술은 그렇지 않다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이 들어요. 그 존재 자체가 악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지요. 이 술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즐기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떤 때 어떤 방식으로 이용하냐, 여기에 술을, 술에 좋고 나쁨이 달려있지 술 자체에는 그런 것이 딱히 없겠다 싶어요. 왜? 예수님의 요한복음 첫 번째 기적이 술 만든 거거든요.
그 우리가 생각했을 때 술이 정말 나쁜 거라면 술을 물로 만드셔야 되는데 물을 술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술 자체에는 뭔가 그런 기능은 없고 오히려 술을 잘 썼을 때는 즐겁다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겠는데, 오늘 잠언이 말하는 이 술은 즐거움을 넘어섰지요. 즐거움을 넘어서서 쾌락을 쾌락의 길로 들어갔다라고 전도사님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오늘 지금 이 잠언에서 비견되고 있는 반, 이렇게 맞짱 뜨고 있는 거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의 즐거움과 술에, 술에 중독돼서 술이 주는 쾌락의 삶에 젖어있는 이 삶, 이게 좀, 어, 이렇게 좀 compare 되고 있는, 비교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오늘 잠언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 술로 쾌락을 찾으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술에 쟁점이 있는 것보다, 술에 포인트가 있는 것보다 쾌락을 찾는 거에 좀 포인트가 생기겠다라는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술 마시고서 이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술 마시는 사람은 망망대해 가운데 돛대 꼭 꼭대기에 누워서 잠자는 것 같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아무리 때려봐라 아프지 않다, 때려봐라 느낌도 없다 라고 한다고 해요. 술 언제 깰 것인가, 또 깨면 또 마셔야지 라고 하지요. 이게 술 취하면은 감각이 좀 무뎌져서 이제 뇌 작용이 좀 둔화되고 세포 작용이 좀 둔화돼서 이렇게 쳐도 아픈 줄 모른대요. 막 그래서 술 마시고 넘어지고 멍들어 있는데 나는 아픈 줄 몰랐는데 다음날 보니까 아프다라는 거를 드라마나 영화 또 친구들을 통해서 전도사님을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 이 깨면 또 마셔야지 라고 하는 이유가 아무리 때려봐도 아프지 않다, 느낌도 없다 라고 하는 이 감정, 이 술이 주는 오묘한 술 취한 느낌, 이 쾌락, 여기 이거 내가 느껴야겠으니까 술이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술 깨면 또 먹어야지, 왜냐면 내가 이렇게 취하면 기분이 좋으니까 라는 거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어, 저는 술에 대해서 무조건 까는 입장은 절대 아니에요. 어, 여러분이 느꼈겠다만 뭐 전도사님 그런 입장을 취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술로 인해서 생기는 범죄와 어떤 사건들은 파급력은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음주운전, 이거 정, 전도사님 극혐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음주운전 정말 악한, 정말 악한, 진짜 너무너무 악한, 뭐 여러분이 음주운전을 한 사람이 없을 테니까 강하게, 더 강하게 얘기할게요. 정말 살인 같은 그런 일이잖아요, 음주운전이라는 게. 또 술 마시고서 벌어지고 있는 범죄들, 또 어떤 정상참작이라는 말로, 심신미약에 의한 정상참작이라는 말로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을 때, 아, 그때 제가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은 까내어지는 이런 것들 보면은 좀 우리가 시민으로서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잠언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니네가 그렇게 술 마시다 보면은 어, 음, 어디 있냐? 마침내 그게 뱀같이 물 것이고 독사같이 쏠 것이고 너, 너, 너는 결국에 이상한 것들을 보고 입은 허튼 소리를 지껄이게 될 거야. 네가 술 마셔서 판단력이 흐려지면 결국에 네, 너의 눈은 평소에 보던 똑같은 것을 보면서도 이상하게 볼 거고, 평소에 보던 똑같은 그 사람을 이상하게 볼 거고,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이상한 짓을 하게 될 거야. 또 이상한 생각들을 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술의 결과, 술을 쾌락으로 즐기는 그런 결과라고 하겠다. 이게 저, 잠언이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전도사님은 좀 읽혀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비단 술 마시지 말아라 라는 것보다 술 마시면은 이런 상황들, 술 마시면 이 악이 너한테 다가오는 게 너무 쉬워지니까 너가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한테 좀 들었어요. 뭐 우리가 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우리의 어떤 마음에는 이렇게 장벽이 있어. 배리어가 쳐져 있어요. 배리어가 쳐져 있어서 나쁜 것들이 들어오려고 하면 이 배리어가 필터를 하고 있는 거야. 이, 이렇게 뭐가 다가왔을 때 어 이건 좀 아니지 라고 하면서 좀 막히고, 어 이걸 넘어왔어요. 뭐 어 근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넘어왔는데 이 안쪽에 있는 또 다른 배리어가 아 이건 진짜 아니었다, 이거 이거 왜 넘겼냐 하면서 또 막아내는 그런 것들이 있지요. 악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배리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해 주셨던 그 배리어가 이 악들을 필터링 하는데 이 술을 마시면 이 배리어가 하나둘씩 깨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배리어가 깨지는 건지 내가 배리어 바깥으로 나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 필터 없이 어 야 이거 재밌겠는데 하자 그러면은 예전 같으면 야 그거는 좀 아니지 라고 생각했을 만한 것들이 술 마시면은 어 그, 그 재밌겠는데 하면서 하게 되는 것들, 이게 술이 주는 좀 무서움 중에 하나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런 좀 꼰대 같은 이야기 하다가 결국에 수, 술 마시지 마라 라는 것보다 잠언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술, 전도사님이 개인적인 묵상이에요. 잠언이 얘기하는 건 술 마시지 마세요 라는 것보다 술 마시는 쾌락보다 더 가치 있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즐거움은 뭐냐면 하나님의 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사는 삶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좁은 길 걸어가는 것, 그거 빡세 보이지만 사실 정말 즐거운 일이야. 한순간에 나를 즐겁게 했다가 사라져버리고 공허하게 만들, 무기력하게 만들, 현타를 주는 그런 쾌락과 다른, 질적으로 다른 즐거움이 여기에 있어. 그 즐거움을 너가 사고 팔지 말고 잃어버리지 말고 지혜와 훈결과, 훈계와 명철을 너가 가지고 있으면 좋겠어 라고 이 잠언이 얘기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잠언은 그 방법을 오늘도 여전히 똑같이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여호와를 경외해라. 언제나 여호와를 경외해라. 너가 다른 거를 바라지 말고 죄인들 부러워하지 말고 술 취해서 즐거워하고 있고 돈 펑펑 쓰는 이런 young and rich를 부러워하는 것도 부러워할 만하지만 그거 부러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라. 그러면 너의 그 앞길, 너가 가는 그 꽃길이 정말 단단해질 거고 너가 가는 그 좁은 길이 좁더라도 네가 걸어갈 수 있는 힘이 너에게 생길 거고 너에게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거야. 그러니 너 우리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 힘으로, 그 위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주변으로부터 오는 힘과 대적해서 싸워나가는 삶을 살아보자. 술이 주는 쾌락 그거 좋겠다만 나중에 경험을 해보겠지요. 술 말고도 우리가 게임, 또 친구들과 노는 거, 이성 친구들이랑 노는 거, 여기서 오는 쾌락들이 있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주변에서 오는 쾌락, 이 주변에서 오는 힘과 싸워낼 수 있는, 꼭 싸워야 되는 건 아니겠다만 이것들과 질적으로 다른 우리의 소망이 담겨있고 우리의 생명이 담겨있는, 거기는 우리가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혜로운 길, 이 위로부터 오는 능력과 함께하는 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도사님한테는 들었어요. 이게 어제 설교여가지고 더 그랬는지 어, 전도사님 묵상은, 이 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이거 전도사님 묵상을 하니까 좀 이렇게 연결이 되었던 부분이 있는데, 여, 저와 여러분이 그런 어떤 꼭 술이 아니더라도 꼭 술이 아니더라도 어떤 쾌락보다 정말 우리가 가져야 할 소망의 즐거움을, 하나님의 지혜를 어, 발견하고 그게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랬어요. 안녕. <laughs>